네, 우리나라 차 시배지인 경남 하동에서 이번 주말부터 야생차 문화축제가 열립니다. 지난해 124만 명이 다녀간 하동 세계차 엑스포의 명성을 이은 올해 축제에는 차 문화 체험 활동이 마련됩니다. 축제 준비 현장을 최진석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야생 차밭이 뒤덮은 지리산 기슭, 하동 야생차 치유관입니다. 일상을 떠난 힐링을 주제로 야생차 문화축제 준비가 한창입니다. 복잡한 일상에서 벗어나 자연 속에서 야생차의 매력에 빠져보자는 뜻이 담겼습니다. 이번 축제엔 차 맛보기와 차 음식 만들기, 외국차 문화체험 등 50가지 행사가 열립니다.
차를 가지고 와서 아무 곳이나 앉아갖고 차를 마실 수 있는 피크닉 세트도 준비되어 있어서 차와 함께 여유로운 공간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특히 방문객들이 직접 체험하며 즐길 수 있는 참여형 행사가 늘었습니다. 올해 하동 야생차 문화축제에는 멍때리기 대회와 요가 명상 등 다양한 체험 활동이 첫선을 보입니다. 하동의 청년 예술인들이 꾸미는 전시회와 지역 농수산물을 이용한 특색 있는 차 음식 만들기도 마련됩니다.
오란다라는 과자를 만들어 가지고 가는데 오란다 안에는 하동의 녹차, 그다음에 하동의 매실을 이용해서 하동 특유의 오란다 많이 만들어 가셔서 가족과 같이 즐겁게 하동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동의 전통차 다원 40여 곳이 참여하는 올해 축제는 내일부터 오는 15일까지 진행됩니다. KBS 뉴스 최진석입니다.